압도적 세계 1위.
자, 어떻습니까? 이제 에르코스 결국에는 제 말이 맞았죠. 이게 이제 저출산 인구부 신설해 가지고 저출산 고령화 문제를 좀 해결하겠다라는 것이 곧 그 진행이 나올 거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이렇게 다양하게 이렇게
그런데 이제 이게 저출산 고령화 대책의 국비하고 지자체 예산 총 100조를 갖다 투입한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보시면
그러니까 시대적인 과제 아닙니까? 저출산 고령 문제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제4차 저출산 고령사회 기본계획을
이제 이건
지금 이제 마지막 연도 21년부터 25년까지 5년간 했으니까 그런 이제 지금 좀 시원찮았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아까 그 잠깐
이 전향적으로 더 이런 대책을 좀 세워가지고 하겠다라는 겁니다.
단타 얘기를 하고 이렇게 얘기를 또 하는
거기에 이제 제일 세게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에르코스 아닙니까? 그래서 한번 이제 몽땅 헤쳐먹었지만은 이런 자리로 이제 올라온다는 얘기지. 그 전에 얘기했지 않습니까? 이런 자리 올라오고 세게 움직일 때는 35,000원까지 갈 수 있다. 한번 울고 먹었다 하더라도 또 가는 거야. 그래서 5일선 지지 잡아놓고 딱 여러분들이 대응해 버리면 된다. 뭐 제가 얘기한 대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아주 기분 좋습니다. 뭐 여기서 이제 했다가 여러분들이 계속 보유를 해가지고 내가 얘기한 대로 요 전고점 돌파해서 안착하는지를 좀 보고 3만원짜리죠.
기관들은 어떠냐면 이런 케이스로 된다 그러면 코스닥 회사거든요.
요렇게 가닥 정리를 하면 될 거예요. 이제 대책이 이제 저출산 고령화 그 대책이 이제 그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코스닥 회사예요. 코스닥 회사가 이런 이슈에 주가가 깨지는 확률
말이 이제 100조지 어마어마하게 이제 배팅을 해 나간다는 거야.
99% 하나의 알코올 같은 종목에도 개인투자자가 20%짜리도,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시대적인 과제죠. 사람에 대한 민생에 대한 어떤 지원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칼라가 상장에
그래서 오늘 뭐 상한가 한번 도전할 가능성이 있는데, 상한가 이제 들어가는지 안 들어가는지 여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안 들어가면 비중을 재료가 나왔을 때 이제 상한가 들어가야 되거든. 안 들어가면은 비중을 줄이거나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는 별로 힘이 없어요. 이렇게 봐야 돼. 이런 정도 재료가 나오면 사실은 이제 상한가 들어가야 됩니다.
할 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기에 이제 나오죠. 저출산 고령화에 100조 예산 투입하겠다.
제형 개발
고령화 실비케어 분야 기술력 부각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게 아니라 거래 상대방이 뭐 갖다가 와가지고 거는 거거든요.
좀 더 한번 볼까요? 에르코스는 최근에 AI 기반 맞춤형 건강 데이터 분석 기술도 고도화하며, 원래 이제 이유식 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노인층 대상 정기 건강 모니터링 솔루션 수요 증가에 대비하고 있다. 아주 좋아요. 이런 것은 지금 고령사회 문제하고 많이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 수명 연장 등 질적 성과 분석으로 정책 방향을 전환함에 따라 에르코스 기술력과 공공사업 참여 기회는 더욱 커질 전망이다. 그래서 뭐 실질적인 제일 큰 수혜도 이제 에르코스가 될 가능성이 높다. 이쪽에 저출산 관련 중에서 아가방 꿈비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있던 애들이 이런 악재가 나왔으면 아 이거
상한가 한번 도전하는지 보고 이후에 상한가 가면은 내일까지도 한 번 더 쳐 올라가다가 이제 내일 같은 경우는 이제 흐름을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제 매물이 많거든. 여기에서 이제 물린 사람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도 에르코스나 되는 종목 갖고 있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쳐 올라오는 겁니다. 아셨죠? 목표는 일단 3만원짜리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거는
천재투자TV에서 만든 오르고라는 채팅 앱을 그러니까 잘 활용해 주세요. 천재투자TV를 일단 구독, 좋아요를 해야 되겠지. 그래야지 이제 이렇게 딱 가이드를 다 잡아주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올라올 때는 이제 또 매수해야 되냐 이제 이런 것을 알려주니까 그런지, 사실은 저 밑바닥에서 추천하고 있었던 종목들 이제 이후에도 이제 또 매수해야 된다, 또 수익 여기서 살 자리다 이렇게 이제 제시하는 것이고, 사실은 이제 가장 뭐 매수하라고 할 때 이제 매수하면은 안정적으로 이런 수익들을 옴싹 다 먹어버린 거 아닙니까? 이제 너무 이제 추격 매수를 하게 되면은 아 이게 이제 상한가 안 들어갔을 때 다시 이제 윗꼬리 달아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리스크가 이제 생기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이 천재투자TV를 구독을 꼭 이 가이드를 다 잡아주니까 해주셔야 되고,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재료들이 나왔을 때 실시간 매매는 오르고 채팅 앱을 잘 활용했어요. 제가 최고 전문가 24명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한테 매수 매도가 다 찍어주면서 수익을 내고 있는 것이 오르고 채팅 앱이란 말이지.
내려서
반토막 계좌도 살려낸다는 바로 오르고 채팅 앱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워낙에 잘하는 사람들이 그 리딩을 해주기 때문에 종목 선정이야 리딩을 해주니까 수익이 다른 데하고는 뭐 비교할 불가한 그런 수익이 나와서 인기 만점입니다. 그래 여러분들도 플레이스토어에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를 하시고 간단하게 무료회원 가입한 다음에 로그인해서 이 공개 채팅 탭을 누르면은 전문가 24명 무료방이 다 있어요. 여기에 여러분들 바로바로 입장이 되니까 입장하셔가지고 대박기에 여러분들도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자리는 보유 전략이고 상한가 들어갈 자료다. 상한가 들어가면 내일도 한 방 더 쳐 올라가다가 이제 어떤 형태가 나올 거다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적 매매 관점 이상. 오르고 무료방 입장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